갤럭시탭 사려고 하는데 에스 십이니 에스 십일이니 에프이니 플러스니 울트라니 도대체 뭘 사야 할지 모르겠다고요. 안녕하세요. 리뷰하는 펭귄 리펭입니다. 여러분 솔직히 말해보세요. 갤럭시탭 알아보다가 머리 아프셨죠? 저도 처음에 갤럭시탭 라인업 보고 진짜 당황했거든요. 어 이거 다 뭐가 다른 거야? 하면서요. 최근에 제가 가장 많이 오는 질문이 있어요. 리펭님, 갤럭시탭 종류가 너무 많아서 뭘 골라야 할지 모르겠어요. 가격도 천차만별이고 성능도 다 다른데 어떻게 고르죠? 이런 내용들인데요. 특히 이천이십오 년 들어와서 상황이 더 복잡해졌어요. 에스 십 시리즈와 에스 십일 시리즈가 공존하면서 선택지가 더 많아졌거든요. 게다가 각각 타겟이 완전히 다르니까 더 헷갈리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아주 특별한 방식으로 갤럭시탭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단순히 스펙만 나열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의 실제 사용 패턴에 딱 맞는 제품을 찾아드리는 거죠. 예를 들어 대학생이신 분들은 필기와 강의 시청이 주 목적이잖아요. 그럼 굳이 백사십칠만 원짜리 울트라까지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반대로 영상 편집이나 고사양 게임을 즐기시는 분들에게는 에프이로는 아쉬울 수 있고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현재 구매할 수 있는 갤럭시탭 네 가지 제품을 여러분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서 하나하나 꼼꼼하게 분석해 드릴 거예요. 입문용부터 끝판왕까지 각 제품이 누구를 위한 것인지, 왜 그 가격인지, 사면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모든 걸 다 알려드릴게요. 영상 끝날 때쯤이면 아, 나는 바로 이거구나 하고 확신을 가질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갤럭시탭의 진짜 이야기 시작해볼까요? 태블릿 처음 써보는 대학생과 직장인들에게 가장 추천하고 온 제품이 바로 갤럭시탭 에스 텐 에프이예요. 오십삼만 원이란 가격을 보고 어 갤럭시탭이 이렇게 저렴해? 놀라셨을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이 제품의 타겟은 명확해요. 바로 태블릿 처음 써보는 대학생과 직장인이거든요. 필기하고 강의 듣고 넷플릭스 보는 용도라면 정말 딱 맞는 선택이에요. 왜 에프이가 이천이십오 년도에 여전히 의미가 있을까요? 이유는 간단해요. 대부분 사람들이 태블릿으로 하는 일이 복잡하지 않거든요. 수업 들으면서 필기하고 카페에서 유튜브 보고 침대에서 웹툰 보는 게 전부잖아요. 십 점 구 인치 화면은 가방에 넣고 다니기 딱 좋은 크기예요. 오백 그램이라는 무게도 한 손으로 들고 삼십 분 넘게 써도 팔 안 아픈 수준이고요. 학교나 도서관에서 하루 종일 들고 다녀도 부담이 없어요. 특히 S펜이 기본으로 들어가는 게 가장 큰 장점인데요. 아이패드 사려면 애플 펜슬 따로 십오만 원 주고 사야 하는데 여기서는 그냥 주거든요. 필기할 때 종이에 쓰는 느낌이 나서 손에 익숙하게 적응돼요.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건 S펜 필기의 지연 시간이에요. 실제로 펜으로 글씨를 쓸 때 화면에 나타나는 속도가 거의 실시간이거든요. 강의 들으면서 빠르게 메모할 때도 펜이 뒤따라오지 못해서 답답한 경우가 없어요. 이게 생각보다 중요한데 느린 태블릿 쓰다가 이거 쓰면 확실히 차이를 느끼실 거예요. 그리고 엑시노스 일오팔공 칩셋도 일상 사용에는 전혀 부족함이 없어요. 피디에프 파일 열어서 필기하고 한쪽에서는 강의 영상 틀어놓고 다른 한쪽에서는 메모하고 멀티태스킹도 매끄럽게 돌아가거든요. 특히 삼성노트 앱에서 음성 녹음하면서 동시에 필기하는 기능도 잘 작동돼요. 그리고 배터리도 하루 종일 쓰기에도 충분하죠.
아침에 집에서 충전하고 나가면 밤에 집에 올 때까지 배터리 걱정 안 해도 돼요. 그리고 화면 품질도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엘시디 패널이라 아몰레드만큼 진한 검은색은 안 나오지만 일상적으로 보기에는 전혀 문제가 없어요. 오히려 장시간 필기할 때는 엘이디가 눈에 덜 피로하다는 장점도 있거든요. 밝기도 실내에서 보기에 충분하고요. 그럼 구체적으로 누구에게 추천할까요? 첫 번째, 대학 신입생분들이나 복학생분들이에요. 온라인 강의 듣고 필기하는 용도로 완벽하죠. 두 번째, 직장 입사한 지 얼마 안 된 사회 초년생분들이에요. 회의할 때 메모하고 통근길에 영상 보기 좋거든요. 세 번째, 부모님이 자녀용으로 사주는 경우에도 좋아요. 너무 비싸지도 않고 필요한 기능은 다 들어있으니까요. 하지만 한계도 명확하게 말씀드려야겠어요. 고사양 게임은 버벅일 수가 있어요. 원신이나 배그 같은 무거운 게임은 중간 옵션으로도 프레임이 떨어질 수 있거든요. 그리고 포케이 영상 편집이나 포토샵 같은 무거운 작업은 조금 힘들어요. 근데 생각해보세요. 오십삼만 원으로 S펜까지 포함해서 태블릿을 경험할 수 있다는 거예요. 노트북 살 돈은 없고 스마트폰 화면으로는 답답한 분들에게는 정말 좋은 선택지가 될 거예요. 화질 차이를 확실히 체감하고 싶은 영상 덕후들을 위한 제품이 바로 갤럭시탭 에스 십일이에요. 팔십구만 원이라는 가격을 보고 삼십만 원이나 더 비싼데 뭐가 다른 거야? 궁금해하실 분들이 많은데요. 핵심부터 말씀드릴게요. 십일 인치 다이나믹 아몰레드 디스플레이가 바로 이 제품의 존재 이유거든요. 아몰레드가 뭐가 그렇게 특별하냐고요? 엘시디와 비교하면 완전히 다른 세상이에요. 검은색이 진짜 검은색으로 나오거든요. 넷플릭스에서 영화 볼 때 어두운 장면에서도 디테일이 살아있어서 몰입감이 장난 아니에요. 특히 에이치디알 십 플러스 지원이 핵심인데요. 유튜브 프리미엄이나 넷플릭스에서 에이치디알 컨텐츠를 볼 때 색감이 정말 뛰어나요. 스마트폰으로 보다가 이거 보면 와, 이런 색깔이 숨어 있었구나 하면서 감탄하게 될 겁니다. 그런데 화질만 좋은 게 아니에요. 디멘시티 구천사백 플러스 칩셋에 십이 기가 램이 들어가서 성능도 엄청나거든요. 고사양 게임도 최고 옵션으로 돌릴 수가 있고 포케이 영상도 끊김없이 재생돼요. 그리고 여기서 놓치면 안 되는 게 S펜의 진화예요. 이천이십오 년 새로 나온 S펜은 디자인부터 완전히 달라졌거든요. 기존 원형에서 육각형으로 바뀌면서 연필처럼 쥐기 편해졌고 필기감도 한층 좋아졌어요. 정교한 그림 작업할 때 차이가 확실히 느껴지죠. 무게도 사백육십구 그램으로 이전 세대보다 가벼워졌어요. 오백 그램 언저리 다른 태블릿과 비교하면 삼십 그램 정도 차이인데 실제로 써보면 체감이 확실하죠. 한 손으로 들고 영화 보기에도 부담없는 수준이고요. 그리고 배터리 성능도 인상적인데요. 영상 재생 기준으로 최대 열다섯 시간가량 사용 가능하다고 해요. 실제로는 밝기나 사용 패턴에 따라 다르겠지만 하루 종일 쓰기에는 충분할 것 같아요. 사십오 와트 고속 충전도 지원해서 빠르게 충전할 수가 있고요. 그럼 누구에게 추천할까요? 첫 번째, 영상 콘텐츠를 정말 많이 보는 분들이에요. 유튜브, 넷플릭스, 디즈니 플러스 같은 오티티 서비스를 자주 이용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만족스러운 경험을 줄 거예요. 두 번째, 디지털 아트나 일러스트 작업하시는 분들이에요. 색 재현력이 뛰어난 아몰레드 화면에서 작업하면 완성도가 완전히 달라지죠.
S펜의 피락감지도 정교해서 세밀한 작업이 가능하거든요. 세 번째, 모바일 게임을 고화질로 즐기고 싶은 분들이에요. 원신이나 붕괴 같은 그래픽이 좋은 게임들을 최고 옵션으로 플레이할 수가 있어요. 십일 인치 화면에서 즐기는 게임은 스마트폰과는 차원이 다른 재미가 있거든요. 하지만 단점도 있어요. 가장 큰 건 역시 가격이죠. 팔십구만 원이면 결코 가벼운 돈은 아니잖아요. 에프이 대비 삼십만 원을 더 내고 받는 게 아몰레드 화면과 더 좋은 성능인데 이게 본인에게 꼭 필요한지 신중하게 생각해보세요. 또 하나는 번인 현상이에요. 아몰레드의 숙명인데 같은 화면을 오래 켜놓으면 잔상이 남을 수가 있어요. 업무용으로 같은 앱을 오래 켜놓고 쓰시는 분들은 이 점 고려하셔야 됩니다. 결론적으로 이 제품은 화질의 차이를 확실히 느끼고 싶다, 게임이나 영상을 고퀄리티로 즐기고 싶다 라는 분들을 위한 거예요. 단순히 필기나 문서 작업만 한다면 에프이로도 충분하지만 미디어 경험에 격을 높이고 싶다면 이 제품이 답이 될 거예요. 다음은 하나의 기기로 업무부터 게임까지 모든 걸 해결하려는 멀티플레이어 분들에게 딱 맞는 제품이 갤럭시탭 에스 텐 플러스예요. 백만 원이라는 가격을 보고 드디어 백만 원 벽을 넘었네 하신 분들 많을 거예요. 이 제품을 한마디로 정의하면 대화면에서 모든 걸 다 하고 싶은 욕심쟁이들을 위한 태블릿이에요. 십이 점 사 인치 화면이 주는 압도감과 디멘시티 구천삼백 플러스 성능이 만나서 정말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거든요. 우선 화면부터 말씀드릴게요. 십이 점 사 인치 다이나믹 아몰레드는 정말 시원시원해요. 앞서 소개한 십일 인치도 정말 크다고 생각했는데 일 점 사 인치 차이가 이렇게 클 줄 몰랐어요. 특히 멀티 윈도우 할 때 진가가 드러나는데 세 개 앱을 동시에 띄워도 각각 다 시원하게 느껴지거든요. 실제로 어떻게 쓸 수 있냐면요. 한쪽에는 유튜브 영상 틀어놓고 다른 한쪽에는 웹서핑하면서 또 다른 창에서는 메모를 할 수가 있어요. 마치 모니터 여러 개 쓰는 것처럼 작업 효율이 올라가죠. 재택근무나 온라인 강의 들을 때 정말 유용해요. 특히 제품이 빛나는 순간이 언제냐면 크리에이티브 작업할 때예요. 포토샵으로 고해상도 이미지 편집하거나 동영상 편집 앱에서 포케이 영상 작업할 때도 버벅임 없이 매끄럽게 처리되죠. 십이 점 사 인치 화면에서 타임라인 보면서 편집하는 경험은 정말 노트북 부럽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발열 관리예요. 고성능 칩셋이다 보니까 무거운 작업을 오래 하면 뜨거워질 수 있거든요. 다행히 삼성이 쿨링 시스템을 잘 설계해서 일상 사용에는 크게 문제가 없지만 게임을 몇 시간씩 연속으로 하거나 영상 렌더링 같은 극한 작업을 할 때는 성능 조절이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리고 배터리도 일만 구십 밀리암페어로 대용량인데요. 이 정도 화면 크기와 성능을 고려하면 배터리 타임이 준수한 편이에요. 영상 시청 기준으로 열두 시간 정도는 버텨주니까 하루 종일 쓰기에는 충분하죠. 그리고 사십 와트 고속 충전 덕분에 한 시간 반이면 완충되고요. 다만 무게는 오백칠십일 그램인데 솔직히 가볍다고는 할 수는 없어요. 십일 인치 제품들과 백 그램 차이가 나거든요. 한 손으로 들고 오래 쓰기엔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어서 대부분 거치대에 올려놓고 쓰게 될 거예요. 자, 그럼 누구에게 추천할까요? 첫 번째, 재택근무나 하이브리드 근무하시는 직장인분들이에요.
집에서는 이거 하나로 업무를 다 처리하고 사무실에 갈 때는 노트북을 들고 다니는 식으로 활용하면 정말 효율적이죠. 두 번째, 컨텐츠 크리에이터들이에요. 유튜브나 인스타그램용으로 컨텐츠 만드시는 분들에게 정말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어요. 촬영부터 편집까지 이거 하나로 해결할 수 있거든요. 하지만 단점도 명확해요. 가장 큰 건 역시 백만 원이라는 가격이죠. 이 정도 돈이면 괜찮은 노트북도 살 수 있는 가격이에요. 정말 태블릿의 장점이 필요한지 신중하게 고려해 보셔야 됩니다. 결론적으로 이 제품은 하나의 디바이스로 최대한 많은 걸 하고 싶다 라는 분들을 위한 거예요. 노트북의 생산성과 태블릿의 편의성을 모두 원한다면 이만한 선택지가 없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극장급 몰입감으로 최고의 엔터테인먼트를 경험을 추구하는 분들을 위한 궁극의 선택이 갤럭시탭 s eleven 울트라예요. 백사십칠만 원이라는 가격을 보고 이거 진짜 태블릿 가격 맞아? 하신 분들 계시죠? 이 제품을 설명하는 가장 정확한 표현은 집안의 작은 영화관이에요. 십사 점 사 인치 초대형 아몰레드 화면 앞에 앉아있으면 진짜 개인 극장에 온 것 같은 느낌을 받거든요. 화면 크기부터 압도적이에요. 노트북과 비교해도 전혀 작지 않은 크기인데 여기에 아몰레드의 완벽한 블랙과 에이치디알 텐 플러스 지원까지 더해지니까 영상 몰입감이 정말 장난이 아니에요. 넷플릭스에서 킹덤이나 오징어 게임 같은 어두운 장면 많은 드라마를 보면 소름 돋을 정도로 디테일이 살아있어요. 그리고 성능도 당연히 최고급이에요. 디멘시티 구천사백 플러스의 십육 기가 램 조합은 현재 안드로이드 태블릿 중 최강 스펙이거든요. 어떤 앱을 돌려도 버벅임이 없고 심지어 데스크탑 수준의 작업도 가능하죠. 실제로 삼성 덱스 모드로 전환하면 정말 컴퓨터 쓰는 것 같아요. 여기서 놓치면 안 되는 게 저반사 코팅인데요. 대형 화면의 숙명이 반사광인데 삼성이 이 문제를 정말 잘 해결했습니다. 밝은 거실에서 화면이 선명하게 보여서 어떤 환경에서든 편하게 영상을 감상할 수 있고요. 또한 배터리도 만 천이백 밀리암페어로 대용량인데요. 영화 네다섯 편을 연속으로 봐도 배터리가 남아있을 정도예요. 주말에 침대에서 하루 종일 넷플릭스 정주행해도 중간에 충전할 필요가 없고요. 특히 멀티태스킹 능력이 압권입니다. 이 큰 화면을 사 분할해서 유튜브, 웹서핑, 메모, 카카오톡을 동시에 띄워놓고 써도 전혀 답답하지가 않아요. 재택근무할 때 모니터 대신 써도 될 정도로 작업 공간이 넓어져요. 자, 그럼 누구한테 추천할까요? 첫 번째, 영상 콘텐츠에 진심이신 분들이에요. 유튜브 프리미엄에 넷플릭스, 디즈니 플러스, 웨이브까지 구독해서 하루에 몇 시간씩 영상 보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새로운 세상을 보여줄 거예요. 둘째, 집에서 주로 작업하는 프리랜서나 일 인 사업가들이에요. 카페 가기 어려운 상황에서 집에서 온전히 집중할 수 있는 작업 환경을 만들어주죠. 하나의 화면에서 참고자료, 작업 파일, 소통창을 모두 볼 수 있어서 효율이 정말 좋아져요. 세 번째, 시니어분들 중에서도 큰 글씨와 화면을 선호하시는 분들이에요. 신문이나 전자책 읽기가 정말 편하고 화상 통화할 때도 상대방 얼굴이 크게 보여서 더 생생한 대화가 가능해요. 하지만 현실적인 단점도 있어요. 가장 큰 건 역시 백사십칠만 원이라는 가격이에요. 이 정도면 고사양 노트북이나 아이패드 프로 최고 옵션도 살 수 있는 가격이에요. 정말 이 정도 투자가 필요한지 심각하게 고민해봐야 돼요. 결론적으로 이 제품은 최고의 화질로 최고의 경험을 하고 싶다 라는 분들을 위한 거예요. 백사십칠만 원이라는 가격이 부담스럽긴 하지만 그만큼 독특하고 압도적인 경험을 제공해 줄 거예요. 다만 정말 이런 경험이 필요하신지 본인만이 판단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지금까지 이천이십오 년 갤럭시탭 네 가지 제품을 모두 살펴봤는데요. 머리가 좀 정리되셨나요? 아직도 그래서 결국 뭘 사라는 거야? 하시는 분들을 위해 빠르게 정리해드릴게요. 오십삼만 원대 갤럭시탭 에스 텐 에프이는 태블릿 입문자를 위한 제품이에요. 대학생이나 사회초년생처럼 예산은 한정적이지만 필기와 영상 시청을 위한 기본기는 확실한 태블릿이 필요한 분들에게 딱 맞아요. 팔십구만 원대 갤럭시탭 에스 십일은 화질에 진심이신 분들을 위한 선택지예요. 아몰레드의 압도적인 화질과 새로워진 S펜으로 디지털 아트나 고품질 영상 감상을 원하시는 분들한테 추천합니다. 백만 원대 갤럭시탭 에스 텐 플러스는 대화면으로 모든 작업을 다 하고 싶은 욕심쟁이들을 위한 거예요. 재택근무나 크리에이티브 작업이 많은 분들한테는 정말 강력한 도구가 될 거예요. 마지막으로 백사십칠만 원대 갤럭시탭 에스 십일 울트라는 최고의 경험을 원하는 분들을 위한 끝판왕이에요. 집에서 최고급 엔터테인먼트 환경을 구축하고 싶다면 이만한 게 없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여기서 중요한 건 본인의 사용 패턴을 정확하게 파악하는 거예요. 나는 주로 뭘 할 건가? 주로 어디서 쓸 건가? 이 기능이 정말 내게 필요한가? 이런 질문에 솔직하게 답해보시면 자연스럽게 답이 나올 거예요. 오늘 소개해드린 모든 제품들의 구매 링크는 영상 하단 쇼핑 탭에 최저가로 걸어놨어요. 특히 지금 할인 시즌이라 일부 제품들이 추가 할인을 하고 있더라고요. 이런 기회는 정말 흔치 않으니 놓치지 마세요. 그리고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관심이 더 좋은 컨텐츠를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지금까지 리뷰하는 펭귄 리펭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